경동대학교 학군단장 박용식 중령입니다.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곳은 ROTC 등 장교 후보생을 선발하고 관리하는 곳으로서 선발 후에 소정의 교육과정을 이수하게 되면 장교 소위를 임관할 수 있습니다. 현재 ROTC 학군사관 예비 후보생을 선발하기 위해서 육군 학생 군사학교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지원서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3월 16일부터 4월 21일까지이고 지원서 접수 후에 지원 서류는 학군단 인터넷 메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기타 세부사항은 육군 학생군사학교 또는 경동대학교 학군단 홈페이지를 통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경동대학교 ROTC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대한민국 장교 엘리트로서 자부심과 명예는 물론 건전한 국가 시민으로 재탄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